입니다. 오늘은 홍고추랑 그냥 녹색 고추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준비물은요, 빨대입니다. 이거 두 개는 혹시 몰라서 갖고 온 거고요. 일단은 이거 두 개가 필요합니다. 초록색 빨대랑 빨간색 빨대예요. 이렇게. 일단은 칼도 필요해요. 준비물. 여기 이렇게 좀 이걸 늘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그럼 맞잖아요. 이 아래쪽 두 개 이렇게 해서 맞춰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다음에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놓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이걸로 이거 홍고추고 이건 청양고추예요. 그냥 안에 녹색 고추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안 잘리네. 잘 안 잘리네요. 이게 홍고추예요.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됐어요. 빨간색 이건 열어주겠습니다. 이걸 계속 쭉쭉 잘라줄게요. 가위는 잘 안 잘리기 때문에 칼로 2분밖에 안 돼서 그래서 이거 계속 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의외로 잘 안 잘려요. 사람들 잘 자르는데 저는 그래서 이거 자를 때 쓰는 판을 저번에 미니어처 샀는데 안 써서 지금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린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진짜 안 잘리네요, 이게. 근데 제가 쉽게 자르는 법을 드디어 알아냈어요. 이거를 이렇게 막 잘라주다가 거의 이게 반쯤 잘리잖아요. 그러면은 돌리세요. 돌리면 이렇게 잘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반쯤 잘리면 이렇게 돌리세요. 아이고. 잘렸구나. 여기 이렇게. 이거 이제는 홍고추 자를게요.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돌리세요. 아, 이거 진짜 잘려버렸다. 이거는 뭐 망한 거죠. 이렇게 <laughs> 반쪽을 고추가 됐어요. 이렇게 홍고추랑 청양고추가 완성이 되었어요. 뭔가 이상하지만 그래도 그 출처가 제가 맨날 출처를 까먹어요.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홍고추랑 청양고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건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배 아파. 이게 그거랑 비슷한 거죠. 그 토핑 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 빨대를 여기다 꼽아 놓겠습니다. 이상 청양고추랑 홍고추 만들기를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